14번 문제 풀어볼게요. 14번 그래프 이렇게 들어가고요. 얘 그래프가 y는 4분의 1 x-p 전체 제곱 플러스 q, 이거의 그래프의 꼭지점에 x좌표가 마이너스 3. 그럼 여기가 들어가는 거죠. 마이너스 3으로. 알겠어. 그러면 어쨌든 얘가 꼭지점이 p, q인 거는 알겠어. 오케이. 그러면 y는 4분의 1 x좌표가 요거예요. 꼭지점이 이거예요 했으니까 요거 축의 방정식이 x는 마이너스 3이란 뜻인 거고 플러스 q 요 형태가 들어가고 점 뭐 컴마 뭐를 지난대 1,0을 지난다 이렇게 나왔어. 그러면 x에다 1 집어넣고 y에다 0 집어넣는다면 0은 얘가 1이잖아. 그러면 4분의 1 4 들어가죠. 여기가 4잖아. 그럼 제곱이니까 4 q. 그럼 뿅뿅. 그래서 q는 마이너스 4 이렇게 들어가잖아. 그럼 문제가 뭐냐면 p 플러스 q가 뭐야? 라고 물어보는 거거든. 그러면 p 자체는 아까 우리 마이너스 3이라 그랬잖아요. X, 어차피 이건 축의 방정식 x 값이니까. 그 다음 플러스 q가 마이너스 4. 그래서 얘는 답은 5번 마이너스 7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